백석총회 45주년 수고하시는 장종현 목사님 네 분과 또 오늘 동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격려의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. 사실 여기 몇몇 목사님하고 저는 여기 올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. 여기 합동, 통합, 침례교 사람들이 올 자격이 없는데 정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사실 격려사라고 하는 것이 쉬운 게 아닌데 제가 미국에서 중고등학교 나오고 신학대학 나오고 대학원 끝마치고 한국에 59년도에 와가지고 60년도에 침례교 안수받았기 때문에 침례교 총회 대전에 갔는데 총회장님이 첫 마디가 당신 인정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? 적지 않은 충격을 받은 거예요. 그때 백석총회가 있으면 전 백석총회로 들어갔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되지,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 되지. 그때 백석총회는 없었어요. 이 총회를 오늘날까지 이끌어주신 두 네 분, 또 동지 여러분들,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원희룡 장관님, 또 우리 김삼환 목사님, 또 합동총회장님, 또 동지 여러분들, 제가 꼭 한마디만 하고 끝마칠게요. 장종현 목사님은 저의 영웅이에요. 히로. 장종현 목사님은 저의 멘토예요. 한 교단이나 한 대학을 설립할 적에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없으면 이루어지질 않습니다. 하버드 대학이 존 하버드가 없었으면 하버드 대학이 없어요. 조용기 목사님이 안 계셨으면 순복음교회 없어요. 김삼환 목사님 안 계셨으면 저쪽 있는 교회 없어요. 장종현 목사님 네 분이 안 계셨다면 백석총회, 백석대학이 과연 있었을까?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진짜로 격려해 드릴게요. 앞으로 100년, 45년 중요한 게 100년, 200년 대한민국 전 세계 교회를 위해서 백석총회가 앞장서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